2023년 9월 26일 화요일 박지현 소식을 모아 전하는 박지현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25일 오후 셰프 애찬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박지현 화보 촬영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귀엽고 상큼하고 멋지고 잘생긴 모습이 한가득 담긴 화보 촬영 비하인드 영상은 셰프 애찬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26일 화요일 오후 2시부터 국제음식문화 큰잔치 무료 공연 티켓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티켓은 1인 2매 제한이고 예매처는 위메프입니다. 링크는 제가 1번 댓글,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26일 오후 3시부터 버블 앱에서 버블 포 트로트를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버블 앱은 스타와 팬이 소통을 나누는 공간인데요. 팬들 입장에선 너무 좋지만 사실 지현님이 목도 아프시고 쉬셔야 하는데 더 바빠지실까봐 걱정이 살짝 되기도 합니다. 버블앱 링크는 제가 1번 댓글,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미스터트롯2의 팔딱팔딱 뛰는 활어보이스 박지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정말 위치가 좋죠. 분위기가, 예, 공연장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은데, 예, 이렇게 어스어스 페스티벌에 제가 이렇게 초대되어서 정말 너무너무 영광이고 오늘 노래 한번 열심히 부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공연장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막 뒤에서 듣는데 너무 막 이렇게 흥분이 되더라고요. 진짜. 네. 여러분들 좋죠? 날씨도 너무 좋고. <laughs> 이 어스어스 페스티벌 여러분 무슨 페스티벌인지 알고 계세요? 어스 영어 잘하세요 다들? 제가 <laughs> 영어를 잘 못해서 저도 <laughs> 쳐보고 왔는데 earth, 우리 할 때 earth에다가 지구 earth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지구 페스티벌이에요. 아니, <laughs> 저를 어느 정도로 보셨길래 이렇게. <laughs> 영어 잘하죠? 어스 페스티벌. <laughs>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부산에서 이렇게 어스 페스티벌이 열리면 여러분 꼭 참여해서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